Baby, I want you to know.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충북대학교 환경공학과 박사과정에 재학하면서 이번에 이제 법인을 설립하게 된 이범이라고 합니다. 예, 어, 충북대학교 환경공학과 그 석사과정생과 박사과정생 이렇게 총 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회사고요. 현재 창업한 지는 한 삼 개월 정도 된, 어, 이제 막 시작하는 회사입니다. 어, 이제 설립을 하게 된 동기는 음, 하수처리장을 이제 운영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 많은 어려움들을 이제 옆에서 보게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지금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빅데이터, 뭐 인공지능 이런 것들과 결합하여 한번 플랫폼을 구축해 보는 게 저희 회사의 목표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제 교수님 밑에서 학업을 배우면서 이제 현장 견학이라던가 현장 실습 이런 것들을 많이 돌아다녀 보니까 현재 처리장은 대부분 인력 중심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즉각적인 이런 환경 오염에 대해서 이제 대처가 어려운 이런 문제점이 있어서 이런 것들과 한번 이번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해서 인공지능, 뭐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결합하면 어떨까라는 관점부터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마 모든 분들이 똑같은 생각이실 건데, 일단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 되게 막막했어요. 근데 다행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선배들이, 사업을 하는 선배들이 많이 계셔서 이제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해야 된다, 어디를 이용해야 된다, 이런 조언을 사실 많이 해주신 편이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조금은 더 쉽게 시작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있고, 어, 필요한 뭐 이런 자금이라던가 이런 초기에 들어가는 자금도 사실 많이 지원을 해줘서 남들보다는 비교적 쉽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시작을 해서 보니까 가장 어려운 게 이제 인건비적인 부분, 저희가 직접적으로 지출되는 부분이 가장 어렵더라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시작하는 회사다 보니까 누군가 고정적으로 일을 맡겨주는 것도 아니고 고정적으로 돈을 또 계속 투자를 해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는 진짜 저희가 이 회사, 법인이라는 회사를 이제 키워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박사과정 생활하면서 이제 이러한 사회적 이슈를, 환경적 이슈를 좀 알게 되었고, 이제 상하수도를 전공한 저와 이제 공정 모델을 전공한 또 다른 친구, 이렇게 처음엔 둘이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하면 이제 사 차 산업혁명과 빅데이터, 이런 것들을 한번 결합하, 결합해서 이제 운영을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어, 막상 하다 보니까 이제 일손이 좀 딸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연구실 후배 그리고 그쪽 연구실 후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저희 비전과 사업 아이템을 그 친구들한테 설명을 하면서 한번 도와달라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저희 선배들이 이런 시스템이 있다는 거를 이제 알려줬어요. 그 시스템이 있다는 걸 알기 전에는 저희 나름대로 이제 세무사를 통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부가적으로 드는 비용이 일부 발생한다는 걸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비용을 좀 아끼고자 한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되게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어서 그냥 클릭만 하면 다음 단계로 이제 스텝 스텝이 되게 쉽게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크게 처음 함, 함- 처음 하는 거지만 크게 어려움 없이 이제 어떤 절차로 진행된다는 거를 이제 직관적으로 설명해 주니까 그냥 무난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요건 이제 시스템적인 부분인데, 어, 호환이 좀 떨어진다는 듯한 느낌? 그런 걸 사실 많이 받았어요. 이제 처음 로그인 할 때나 이제 뭐 저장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제 클릭을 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때에 따라서는 이제 그게 다시 초기로 넘어간다던가, 그리고 아예 다운이 된다던가 하는 현상이 종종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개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쪽 분야가 세계 시장에서도 아직 제대로 사업화에 적용된 사례가 없는 분야예요. 이제 인공지능, 뭐 빅데이터, 알고리즘 이런 분야가 아직은 이제 요 하수처리 분야라던가 환경 분야에 이렇게 깊게 파고들지 못한 분야이기 때문에 어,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이쪽 분야에서 세계 시장을 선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기운을 받아가지고 그런 것들과 이제 컨소시엄을 구축해서 이제 세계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이제 플랫폼 구축에 신경을 쓰겠습니다. 그게 목표입니다. 네, 사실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이렇다한 참여 실적은 없어요. 근데 이제 디딤돌 사업이라던가 청년 창업 지원 사업 이런 자금을 한번 활용하기 위해서 지금도 계속 준비 중에 있고, 올, 요번 달에도 하나 제출을 하긴 했는데 이게 아직 어떤 결과로 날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도 뭐 얼마 되지 않아 이런 말씀 드리기가 되게 좀 부끄럽지만 이제 저희가 시작할 때 주변 선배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항상 하던 얘기가 있었어요. 이제 처음 이제 시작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절대 뒤로 물러나지 말고 벼랑 끝에 몰렸다는 생각을 가지고 매사에 긴장하면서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면서 그냥 끝까지 앞으로 쭉 밀고 나간다면 언젠가는 꼭 높은 자리에 있을 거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도 주변에서 받은 이런 얘기를 들려드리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